안녕하세요. 투자꾼입니다. 열아홉 번째 영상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삼 부작이고요. 삼 편 현대건설우입니다. 이번 제목은 일단 일, 이 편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정유업계가 힘들어요. 왜? 전기차가 유행해서 기름 수요가 줄고 환경규제, 배기가스 규제로 탄소 배출권 비용을 물어야 돼서 순이익이 상당히 줄었습니다. 거기다가 셰일가스랑 경쟁을 해야 돼요. 에너지 주도권을 지금 잃어가고 있죠. 그래서 힘들어지니까 살 길을 찾아야 되잖아요. 이게 화학업계가 좀 좋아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화학으로 진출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화학업계도 힘들어지겠죠. 앞으로 경쟁이 심화될 거니까. 그럼 여기서 결국 어부지리로 득 보는 건 누굽니까? 플랜트 업계입니다. 화학 플랜트를 증설할 거고, 그러면 원재료 수출입을 위해서 항만도 증설하고 도로도 건설하고 전력을 또 공급해야 되겠죠. 거기다가 이제 근로자들까지 살아야 되니까 하나의 공업 도시가 여러 군데 건설이 될 거기 때문에 결국 그 수주에서 돈 버는 거는 플랜트 관련주죠. 여기까지가 일, 이 편 내용이고요. 그러면 저는 그 중에서 어느 종목에 투자 중이냐? 저는 현대건설 우에 투자 중입니다. 이 종목을 추천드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 저는 예전부터 가지고 있었어요. 왜 현대건설 우냐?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 그냥 해외 플랜트 종목 중에 마음에 드는 걸 고르시면 되고요. 저는 일단은 시총 일 위이기 때문에, 대표주이기 때문에 샀고요. 또 개인적으로 현대 붙은 걸 좋아합니다. 제 월급을 주는 곳이기도 하고, 직원으로서는 좀 힘들지만 이 주주로서 보면은 정말 저렇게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이 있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주주로서는 상당히 좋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언제 샀냐? 저는 이 종목을 올 초에 샀습니다. 올 초에 샀을 때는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유로 사진 않았어요. 저는 다른 이유로 샀습니다. 올 초에 공부를 좀 했어요. 전기차와 자율주행 공부를 했죠. 제 블로그에 글도 썼었는데 그 결론은 뭐였냐? 자율주행은 택도 없다. 아직 멀었다. 그 전에 전기차가 먼저 돼야 된다. 그래서 전력 인프라, 송배전 인프라, 전기차 충전소 이런 것들을 지어야 되기 때문에 이 플랜트 업계가 뜰 것이다. 이 인프라 업계가 뜰 것이고, 이 정부 정책에서 어, 전기차 충전소 뭐 천 개 짓겠습니다. 이런 발표가 나면 테마가 뜰 것이다. 이 기대로 샀어요, 저는. 물론 제 생각이 틀렸습니다. 그런 테마는 터지지 않았어요. 근데 저는 운 좋게도 이 대북 관련 주로 갑자기 현대건설이 떠가지고 운 좋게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지금 이거는 오월 말 종가가 이십오만 육천 원인데 이거 삼십만 원 넘었을 때도 있었어요. 저 그때 절반 팔았습니다. 뭐 아무튼 이렇게 운이 좋게도 돈을 벌 수 있다. 네, 제가 유월 달에도 이렇게 글을 썼었지만 저는 대북주를 좋게 보진 않습니다. 물론 희망적으로 언젠간 통일이 될 거라는 희망을 가지면 좋겠지만 그게 쉽게 되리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언제든 대북주는 트럼프의 한마디로 폭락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물론 그 위기가 기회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폭락하면 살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뭐 지금까지 수익률 자랑을 좀 해봤어요. 뭐 그냥 애교로 봐주시고요. 그냥 운이 좋아서 번 겁니다, 저도. 이제 결론은 이렇게 낼게요. 해외 플랜트 수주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요즘에 또 정부에서 에스오씨 투자를 확대하겠다고 난리죠. 뭐 고용률도 늘리고 뭐 하겠다. 일자리 만들겠다. 또 집값 잡겠다고 수도권의 주택 공급을 확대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뭐 이런저런 이유로 플랜트 건설주 미래가 아주 밝아요. 다만 지금 당장 사라는 말씀, 말이 아닙니다. 대북 거품이 껴있으니까 이따금씩 폭락하면 그 기회를 노리시라는 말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